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월 이십팔일, 어, 이월 마지막 거래일이 되겠습니다. 에, 화요일이고요. 자, 미국 증시는 어, 테슬라 중심 기술주가 상승을 하면서 어, 좋은 모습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우리 시장도 이에 영향을 좀 음, 받을 것으로 소폭 상승 흐름으로 마무리가 될 것으로 판단을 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어쨌거나 오늘 증시가 어, 강보합 정도 수준의 상승이라고 한다 이러면은 더욱더 개인 종-, 어, 개별 종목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을 걸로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제, 어제 종목들 봤죠? 예, 어, 세아특수강이라든가 세아베스틸지주, 어, 좀 추격을 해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 어, 그리고, 어, 로보티즈인가요? 예, 어제 압축삼선의 종목도 어, 거의 뭐 상한가에 육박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로봇주 상당히 좋았다. 예, 그리고 오늘도 로봇주 좀 주목을 하고요. 자, 새로운 이슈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판지 가격 평균 십 퍼센트 인상, 예, 조짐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솔제지하고 무림, 아, 한솔제지 쪽하고, 어, 깨끗한 나라인가요? 어, 그쪽에서 지금 적극적으로, 어, 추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어, 무림페이퍼, 한솔제지, 무림에스피, 한창제지, 깨끗한 나라, 모나리자, 무림피엔피 보도록 하고요. 이거는 좀 단발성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연속성은 좀 아닐 것 같고요. 어, 이미 가지고 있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음, 안 될 것 같고, 어, 어차피 올라오게 되면은 어, 이러한 이슈를 통해서 현금화하려는, 어, 묶여있는 자금들이 빠져나오려는 움직임이 좀 강하기 때문에 단발성으로 봅니다. 음봉 조심하시고요. 자, 국산 에이아이 인공지능 장착, 어, 반도체 장착될 데이터 센터 잡아라. 자, 데이터 센터의 중요성 뭐 이런 부분이 계속해서 예, 증가가 되고 있습니다. 어제도 어, 데이터 솔루션이 급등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 어, 이틀 전 같은 경우, 저번 주 같은 경우 모아 데이터가 급등을 했었죠. 자, 이 부분은 뭐냐면은 인공지능을 커버를 하기 위해서는 방대한 데이터 센터, 더욱더 많은 데이터 센터가 구축이 되어야 수요를, 어, 만족시킬 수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요 이슈는, 어, 성장 쪽이죠. 어, 계속, 어, 어, 이 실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중요하게 좀 봐야 됩니다. 데이터 솔루션, 엑스엠, 그리고 가비아, 케이아이엔엑스, 오픈베이스, 모아데이터, 지엔스 에너지 이런 것들 보도록 합니다. 자, 반값 테슬라 나올까? 삼월 일일 투자자의 날 머스크 입에 관심이다. 자, 월가 달리는 전기차 삼 대 지수 상승에 테슬라가 오 퍼센트 급등했다.
자, 어제도 그 저기 어, 요 근래 좀 센트랄모텍의 움직임이 좋아요. 우수 에이엠에스도 마찬가지고 여기 뭐 좀 빠져 있습니다만 우리산업과 우리산업홀딩스, 그것도 전기차 부품주로 분류가 될 수 있겠죠. 어, 피티씨 히터 만드는 쪽이니까요. 자, 구영테크, 현대공업, 화신, 에스엘, 티피씨 글로벌 전기차 부품주들 보도록 합니다. 자, 삼성 노태문 메타버스 기기 개발 조금만 기다려달라. 에스케이텔레콤의 유영상은 빨리 보고 싶다라고 아양을 떠나요. 예. 자, 어찌됐든 퀄컴, 예, 글로벌 통신사 일곱 군데하고 어, 엑스알 개발, 예, 협력을 한다. 디바이스도 확장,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우리가 이제 그, 음, 메타스, 메타버스 기기 하드웨어적인 측면에서 기기는 나무가 쪽입니다. 아, 그리고 엠피라든가 맥스트, 선익시스템, 옵티시스, 자이언트 스텝, 덱스터, 위지윅 스튜디오. 예, 어제도 그 음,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어, 음봉 떨어졌죠. 어, 좀 올라가다가 어, 음봉 떨어졌는데, 어, 음봉 떨어진 이유는 어, 그동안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올라오는 적정 물량벽이다. 아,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확실한 이제, 어, 실적 구조가 좀 나와야 이제 본격적으로 갈 것 같습니다. 자, 한국어 챗지피티의 육천오백 배 학습, 네이버의 맞춤형 에이아이가 칠월 달에 나온답니다. 에, 인공지능 계속해서 종목별로 급등하는 양상이 나오고 있어요. 어, 어제 같은 경우는 라온피플이 어, 상한가 근처까지 가는, 어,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어, 이 네이버와 또 연관성이 있는 쪽, 뭐 이런 쪽 같은 경우는 또 긍정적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플리토 쪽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어제 뭐 딥노이드도 강세였고요. 셀바스 에이아이, 비엠, 어, 그 포커스 에이치엔, 마인즈랩, 산돌, 아이즈버즈, 비플라이 소프트 뭐 이런 것들을 보도록 하고요. 자, 중국 양회 기대감, 철강, 화학 등 경기 민감주 들썩. 자, 여기 중국 양회는 이제 삼월 사일부터 시작합니다. 자, 삼월 사일부터 시작을 하는데 양회를 하는 기간 동안 중국 정부가 깨끗한 하늘을 유지하라라고 해서 철강 생산을 갖다 중단을 갖다가 하는 게 하는 건 아니고 어, 제한 생산량을 제한시켰답니다. 그것 때문에 어, 철강 가격의 인상 요인이 발생했다라는 측면. 자, 어, 중소형 철강주들 어, 단발성으로 좀 봅니다. 자, 급속 충전기 올해 육백 대 구축한다라는 정부, 저속 충전기도 더 높은 출력이 필요하다. 자, 에스케이 시그넷은 미국에서 전기차 충전기 수주를 했고요. 전기차 충전 관련주들, 인프라 관련주들 좀 보도록 합니다. 다만 어, 이런 쪽이 그 진입장벽이 높은 건 아니기 때문에 너무 기대를 갖다 크게 가지고 어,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충전기 뭐 그냥 그 우리 콘센트 개념으로 생각하면은 어, 뭐 아무나 만들 수 있는 쪽 아닌가요? 음, 전기만 있으면 되니까.
자, 하이브 더 이상 못 참는다. 카카오, 에스엠 엔터 맞불 공개 매수 시사. 맞붙었네요. 오늘 뭐 결정 난다고 그러는데 오늘 주목을 해봅니다. 만약에 뭐 저기 저 경영권 분쟁이 가속화된다 이러면 어, 이러한 종목들이 또 장중에 급변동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미국보다 진화해, 진화된 보행 보조 로봇 어시스트 개발했다. 우리나라 뭐 비상장 기업, 어, 벤처기업인 것 같아요. 자, 어찌됐든 우리 그 웨어러블 로봇 같은 경우는 에스피지 쪽이 삼성하고 또 연관이 있지요. 어, 요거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영우 디에스피, 뉴로메카, 요즘 뉴로메카가 아주 핫하고요. 에스비비테크가 핫합니다. 어, 삼성하고 직접적인 연관은 레인보우 로봇이고, 예. 일단은 로보스타라든가 로보티즈, 로, 뭐 이런 쪽 같은 경우는 엘지 쪽하고 또 연관이 좀 있지요. 예, 그래서 로봇 전반적으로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K방산이 이십삼 조 수주 본격화 소식. 요거는 실적인데, 예, 실적이라고 하더라도 긍정적이라고 하더라도 크게 볼 수 없는 이유가 한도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실적이 피크를 쳤다라고 했을 때는 더 이상 성장이 어, 무의미하기 때문에 예, 주가 움직이면 더딜 수가 있다라는 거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에스티오, 어, 증권형 토큰 관련주죠. 예, 무궁무진하다. 돈 모으는 제이의 아이피오가 될 것이다. 요거 갤럭시 에스엠하고 갤럭시아 머니트리, 에프에스엔, 서울옥션, K옥션 증권주하고요. 그리고 뭐 여타 종목들 보도록 하고요. 자, 위기에도 구심점 없는 인구정책, 인구특임 장관과 전담부처 신설. 요거 뭐 어제도 그죠, 아가방 컴퍼니, 뭐 제로투세븐 이런 것들이 좀 움직였어요. 계속 주목을 하고요. 어쨌든 뭐, 어, 대통령이 주관하는, 어, 회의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슈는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나오기 때문에 하락 시 저점 매수하면은 그 다음 이슈 때, 어, 한번 급등할 때 먹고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한전가스 공사와 난방공사가 에너지 효율 향상 지원에 구백칠십팔억 원을 투입한다. 이게 숙박시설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사우나 뭐 이런 쪽에 노후화된 보일러라든가 이런 쪽 교체하는데 지원해 주겠다라는 측면이죠. 여기 빠져 있는데 제이엔케이 히터, 예, 그거가 이제 보일러 관련주가 되겠습니다. 대성 파인텍, 대성산업, 뭐 경동나비엔 이런 쪽은 뭐, 어, 일반적인 테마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좀 주목을 해봐야 되는 쪽은, 에, 이렇게 에너지 관련한 난방 설비 관련주, 그리고 인구정책 관련주, 어, 증권형 토큰, 그리고 방산주, 그리고 로봇주, 에스엠 경영권 분쟁, 예, 충전 인프라 관련주, 중국 양회의 철강주, 예, 철강주 요거는 오늘 좀 히트 칠 것 같아요. 자, 인공지능 관련주와 메타버스, 그리고 자동차 부품, 전기차 오늘 테슬라 영향을 받아서 센트랄모텍 주목하시고요. 아, 그리고 인공지능 장착될 데이터 센터 관련주 보도록 하고, 백판지 평균 가격 인상 요 부분 요것도 한번 단발성으로 좀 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화이팅!